초보 직장인을 일잘러로 만드는 비법이 있다? 오늘 시대책에서는 초보 직장인을 일잘러로 만드는 구글 스프레드시트 활용법 교재를 준비했습니다. 이 책은 200만 인플루언서의 업무 노하우가 담긴 교재로 실무 예제 120개가 담겨 있습니다. 책장을 넘길 때 손이 닿는 부분에도 항균 잉크로 인쇄한 안심 터치존이 있어요. 책을 펼쳐보면 구글 스프레드시트의 학습 로드맵이 나와 있고요. 목차에서는 챕터 1부터 11까지 핵심 개념들을 완벽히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본문을 펼쳐볼게요. 학습할 내용을 소개하는 섹션 미리 알기 부분과 예제 파일의 실무 예제를 통해 각 기능과 함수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함수 구조 부분에선 함수의 구조와 사용되는 인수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고, 실제로 적용했을 때 시간을 단축하거나 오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업무 노하우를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또 인수 성격에 따라 색상을 구분한 함수식의 컬러로 독자들의 쉬운 이해를 도왔고, REF와 플러스 코너를 통해 본문 외에 관련된 꿀팁들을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. 책의 마지막 장에선 구글 스프레드시트의 연결성 및 확장성, 실생활에 이용한 필수 단축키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초단기 합격의 길, 언제나 SD에듀가 있습니다.